한번 먹어봐. 음, 이게 뿌려주고 싶다. 이게 뿌려주고 싶다. 이거 다 뿌려야 돼. 마시멜로 안 돼. 응, 이거 한번 먹어볼까? 어떻게 되나? 음. 이제 안경 벗고. 아이스크림. 아이스크림 나 어디 어디 있었는데? 아이스크림 언니 아이스크림 줘. 언니가 먼저 아이스크림 하려고 했잖아. 응, 나 아이스크림 못 찾았어. 이거 먹어봐. 응. 다 이거 엄청 못해. 나 손 시려워. 나도 시려워. 음! 음, 없어. 햄버거 여기 어딘 근처에 있거든? 햄버거? 젤리인데 이거?
음.
뛰어. 뛰어. 뛰다가. 아, 손 아파. 응. 어? 이거 뭐지? 응?
응?
뭐지? 뭐? 음. 아이스크림 있으면 언니 줄게. 아니, 맛있네. 어. <laughs> 어, 마시멜로가 미끌려. 하나, 둘, 셋 하면 한꺼번에 집어넣는 거야.
응, 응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. 그리고 하나는 젤리 하는 거야.
하나, 둘.
하나, 둘, 셋. 젤리 꼭 껴봐야 돼. 응.
준비 시작. 난 오래 버텼어.
음, 내 흘렸어요.
아이스크림이다.
엄마 생크림 먹을게.
그냥 그럼 이거 먹으려고 하네.
사탕이야 이게 사탕.
아!
다시 찾는 거야? 아빠 나 너무 손 시려워. 내가 한번
이제, 이제 안녕하고
안녕.
안녕.
다시
안녕.
안녕.
<laughs> 치우자. 누가 먼저 치울래?
음.
가위바위보.
나 먹을 건데?
둘이 둘이 가위바위보. 이거 치울 사람. 가위 가위
자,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.
아니 나 이거 먹을 거야.
다시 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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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차!
마시멜로.
불이 나왔어.
<laughs> 탕후루.